체형 다 싫어. 발을 쓰고 보디 훅. 잘하고 있어. 가드 올리고 좋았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보디 좋았어. 양 보디 좋았어. 보디 치고 난 뒤에 라이트 가드 잘해라. 그래, 발을 계속 움직여. 발을 가만 놔두지 마. 아, 펀치 좋다. 소리 좋다. 그래, 총소리가 나야 돼, 주먹에서. 좋아, 잘하고 있어. 잽, 탁탁탁. 그렇지. 레프트 보디 많이 좋아졌네. 양 보디 좋아졌어.